주님께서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내 빛이 이르렀다고 하십니다. 미약해 보이지만 한 사람의 제자, 리더를 키우는 것이 한 교회를 세우고 한 나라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. 이탈리아 사람들이 제자로, 리더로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. 저희들은 물 주고 가꾸는 일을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저희들이 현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.
예수님의 생명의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리더들을 키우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